포고에서도 비가 내리네요. 어, 어. 열한 시 칠 분입니다. 오십삼 분 남았기 때문에 지금 자전거 타고 후딱 갔다 올 생각을 하는데 지금 비가 온다고 계속 다 예보가 돼 있고 지금 주변을 봐도 비가 얼마 조금 전에 온 것 같아요. 이게 과연 옳은 선택인지는 모르겠지만 십오 분 산책향로를 위해서 자전거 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안 되고, 아, 하천까지 좀 내려가서 거기서도 해야 되니까 일단은 거기서부터 작동해보고 결과를 또 찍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과연 몇 마리를 잡을 수 있을지, 예, 가봅시다.
뭐지?
비가 갑자기 많이 내려요. 아, 망했습니다. 지금 여기 들어가지도 못하고 일단 나왔는데 시간은, 시간은 열한 시 십오 분. 어차피 뭐 자전거 타고 나면은 샤워를 해야 되니까 비 맞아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를 못 들어가게 됐기 때문에 최대한 동네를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. 여기 앞에 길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한번, 예, 잡아보죠. 예, 녹화 시작하고 십오 분 동안 산책향로 한번 써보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육 분, 비가 미친 듯이 오고 있습니다. 아, 출입 통제, 산책향로.
Nope. Nope.
스물두 마리 끝났습니다. 아, 중간에 놓친 거 두 마리 있었나? 마지막에도 시간이 다 돼가지고 그냥 끊긴 것 같아요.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언제 끝난지도 몰랐습니다. 초반에 버벅된 거를 감안하면은 진짜 자전거로 하면은 스물다섯 마리 이상 잡을 수 있다. 근데 명심해야 될 거는 지금 야밤이라서 지금 길에 아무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좀 부주의하게 다녀도 여긴 신호등도 없고, 여기는 신호등이 있는데 제가 방금까지 달려온 길은 신호등도 없고 그냥 산책로기 때문에 늦은 시간에 산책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다행히 전혀 방해받지 않고 파밍을 할 수 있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잡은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지금 보면은 산책향로 여섯 번 사용인데 앞으로 이십육 분 뒤면은 요것도 끝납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까지 열고 어, 열두 시 넘으면은 산책향로 또 써보고 끝내도록 합시다. 지금 또 비가 그쳤어요. 아까 비가 잠깐 동안 좀 많이 오다가 갑자기 또 비가 그쳐가지고, 그래서 초반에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터치가 안 돼가지고 아, 좀 쩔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천둥, 와, 천둥 친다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번 기, 기다려 봅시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. 지금 산책향로가 왜 저게 안 되지? 여기 나오나? 산책향로 <laughs> 사용 바로 사용해버리고, 어, 연구 산책향로 파트 투 과연 뭘 줄까요? 보상으로? 스페셜 리서치 완료. 이천오백 별의 모래 경험치 이천오백. 포켓몬이 나타났다. 개찬스. 스페셜 리서치 끝났네요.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브이젤을 또 얻었습니다. 브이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잡았었는데 카마님한테 뺏겼는데 다시 잡았다는 거 알려드리면서, 그리고 산책향로 계속 써본 결과 자전거가 확실히 제일 많이 잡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버스, 그 다음 빨리 걷기. 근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버스입니다. 날도 더운데 굳이 돌아다닐 필요 없는데 천둥이 치네? 굳이 돌아다닐 필요 없다고 보고요. 근데 버스는 노선을 잘 선택해야 돼요. 제가 버스 타고 했을 때 그 강남 그 코엑스 앞에 막히는 곳에 걸려가지고 막판에 잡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버스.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방금 한 것 같은 산책로 같은 데를 이용해가지고 자전거로 안전거리 확보한 다음에 자전거로 파밍하는 걸로 추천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빵빵. 자전거 타고 가고 있습니다.
흔한 시골길의 풍경.
짝살로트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